안녕하십니까, 봉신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저희 올해 목표는 JEPI 1000주를 모으는 것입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역시나 매달 받는 배당금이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저는 40대 다둥이 아빠로 한 가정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어서 안정감 있고 매달 배당을 지급한다는 것이 제가 JEPI를 선택하게 된 이유입니다. 근로소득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배당금을 바탕으로 계속적인 재투자를 하고 순자산을 증식하기 위해서 JEPI 1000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달 나오는 배당금이 성장하고 있는지 아니면 역성장하고 있는지 매우 중요합니다. 매달 배당이 나오는 ETF 중에서 JEPI만큼 QYLD라는 종목도 유명하기 때문에 저는 이 두 종목을 가지고 매달 나오는 배당금이 증가하고 있는지 아니면 감소하고 있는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JEPI의 배당금 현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2020년 6월부터 배당금을 지급해왔습니다. 그리고 2020년 7월부터 12월까지 배당금은 1년 후인 21년 7월부터 12월까지 배당금과 비교하면 배당금이 감소하고 있으나 2년 후인 22년 7월부터 12월까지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배당금을 지급한 21년과 22년을 비교해보면 배당금이 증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1년 배당금은 평균적으로 0.347달러이고 총합은 4.161달러입니다. 22년 배당금은 평균은 0.53달러이고 총합은 6.362달러로 이 배당금의 총합을 비교해보면 1년 동안 배당금이 34.3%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표를 보시면 더 명확하게 배당금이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년이 나타내는 것이 맨 앞의 빨간색 바이고 21년이 중간의 노란색, 그리고 초록색이 22년을 나타냅니다. 배당금 추세를 월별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았습니다. 첫 상장되어 처음 배당금을 지급했던 첫 해보다 21년에 배당금이 줄기는 했었지만 22년에는 다시 배당금이 뚜렷하게 증가하면서 각 월별로 맨 뒤에 있는 초록색, 즉 22년의 배당금이 가장 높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월 배당금 ETF QYLD의 경우는 어떨까요? JEPI와 비교를 위하여 20년, 21년, 22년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21년 평균 배당금은 0.24달러로 총 배당금은 2.85달러였습니다. 그런데 22년의 평균 배당금은 0.18달러로 총 배당금은 2.19달러로 배당이 마이너스 23.2% 역성장하고 있습니다. 20년 빨간색, 그리고 21년 중간에 노란색 바, 그리고 22년 초록색 그래프 바를 보시면 배당금이 계속 줄고 있는 추세로 연도별로 계속 줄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앞에 20년의 빨간색 막대 그래프가 21년, 22년의 배당금 내역을 가리게 되어 현재의 배당금 내역이 잘 보이지 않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듯이 JEPI는 현재 배당금이 계속 성장하고 있는 추세이고 QYLD 같은 경우 아쉽게도 배당금이 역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차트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JEPI 자체의 주가 상승도 중요하지만 JEPI를 오랫동안 계속 보유하고 그리고 JEPI의 배당금 상승 내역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2023년은 어떻게 될지 아직은 알 수 없고 연준이 금리를 내리기 전까지 힘든 장이 되겠지만 JEPI가 계속적으로 배당금을 줄이지 않고 계속해서 배당금을 늘려나간다면은 저는 신념을 믿고 JEPI 1000주 달성을 위해 끝까지 JEPI를 월별로 매수해 나갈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느 정도 안정적인 패시브 인컴을 만들 수 있고 그것을 재투자하여 복리 마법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JEPI 배당금 성장 내역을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니까 조금 더 JEPI에 대한 확신이 저는 스스로 들었던 것 같습니다. 날이 추워서 요새 독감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